전체적으로 생각하는 하체 운동 한 가지만 고른다고 하면?
아, 이것도 애증의 운동이라고 했는데 애증의 운동인 스쿼트를 저는 꼽고 싶어요. 아, 사실 프리 웨이트를 잘 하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체형상 대퇴골 길이가 진짜 몸에서 굉장히 긴 체형이어서 프리 웨이트로 스쿼트를 하게 되면 항상 이 힙이 뒤로 많이 빠져서 앞쪽 대퇴에 걸고 싶어도 힙 주변으로 이 무게가 거의 전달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 불편함 때문에 저는 스미스 스쿼트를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런지를 가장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 요즘에는 골반 이렇게 불균형이신 분들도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교정하는 데에도 아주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각도에 따라서 둔근을 먹이거나 아니면 대퇴를 먹이거나 정말 힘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가장 추천합니다.
저도 스미스 스쿼트를 제일 추천하는데 어, 저도 예전에는 프리 웨이트로 막 한 팔십 킬로그램 들고 그랬었는데 이제 점점 운동을 하면 할수록 허리에 부담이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좀 무섭더라고요, 이제.
음. 음.
그래서 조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스미스 머신을 더 추천드려요.
음.